이적 이상의 love. This is a paranormal love. Come back. 어, 예, 똑같은 거 같다. Here is 정원's room. Yeah, my room. 안경 써야지.
어, 뭐야, 안경.
어, 잠깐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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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라이브 중이에요. 아, 성훈이 형이구나.
아는 거 알아? 아, 깜짝이야.
네.
뭐야, 영상 있었어?
네.
어떻게 알았어? 아, 진짜?
네.
형, 문 닫아, 문 닫아.
아, 이제 그냥 해도 되는구나.
네. 우리 어차피 숙소 공유하는.
대박.
잠깐만, 희승이 형 초대해달라는데? 희승 씨 어디 있으세요?
우와, 대박.
엔진의 남자 초대.
어, 예.
오, 신기해. 오.
희승이 형을 기다리는 중.
아니, 눈 지우는 거 가지러 왔다가.
<laughs>
뭐 나시 입었네?
네.
야, 선우 몸 좋다.
야, 좋은데? 이야.
운동해?
아니요.
방에서 몰래 운동하는 거야.
방에서 맨날 몰래 운동하지.
아니요, 아니요.
엑소. 오, 오. 희승이 형 안 들어왔네. 계속 기다리는 중.
아, 이거 뭐 이거 되게 인기 좋던데?
네, 되게 네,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엑소 하트.
근데 나는 원래 하트 그릴 때도 이렇게 그리거든.
나도.
진짜요?
어.
이 이모티콘도 있잖아요.
오.
야, 끝에를 이렇게 맞추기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하고.
잘했다.
라이브 이거 이렇게 이 조합은 또 처음이네. 이렇게 하는 건 또 처음.
무슨 조합이지?
짬뽕인데 짬뽕?
짬뽕.
아니, 형이 여기 있는 게 신기해요.
아, 나 저거 눈화장
우리는 10층인데.
네, 여기 10층 멤버인데.
눈화장 지우는 거 가지러 왔다가.
왜?
아니.
왜?
<laughs>
몇 층인지는 모르죠.
아!
아니, 이미
죄송합니다.
어, 잠깐만.
죄송합니다.
와, 잠깐만, 내가 말했다.
죄송합니다. 아, 진짜요?
아, 여긴 이미 아세요. 저번에 성훈이 형이 말해가지고.
와, 진짜.
아, 맞네.
와.
죄송합니다.
그때 공개하긴 했지.
와, 아, 진짜 큰일 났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진짜 몰랐어. 와, 진짜 몰랐어.
근데
이미 아세요, 근데.
아, 그래요?
다른 층은 이제 모르니까. 그냥 확 말해버려.
아, 진짜.
아, 근데 성훈이 형이 먼저 말했네. 아니, 다행이다.
저번에 내가
와.
집중 모드 삑! 라이브 모드 삑!
뭐 얘기하고 있었지? 아, 맞아.
하트.
맞아. 화장 지우는 거 가지러 왔다가 라이브 한다고 해가지고.
아, 맞네. 근데 그거 거실에 찾아보면 있을걸요?
그러니까 또 뭐가 없더라? 아, 크림도 없다, 크림.
이제 내일 음중하고 음방이 시작됩니다.
인가도 하고. 나 저 special MC예요.
여기가 잘 나오는데?
아, 맞아, 인가.
아, 맞네.
인가가 스페셜이야?
그러니까 그거 나왔어? 아.
여기 앉아야겠다.
좀 뒤로 밀까요?
여기가 잘 나오네. 야, 손을.
예.
내가 이거 머리를 좀 가려줄게.
아, 예. 너무 추하다.
추하진 않아?
너무 추하다.
컴백 보려고 학교 안 갔대요.
네?
응? 여기 너무 못생겼는데.
잘했다고 할 수 있고 고마워요. 소리가 안 들린다고요? 소리가 Can you hear me?
들려요?
Hello?
Hello?
아, 이렇게 하면 내 소리 안 들린다.
아,
밑에가.
아, 그러네.
그런 것 같아.
아, 들린대요.
스킵할 곡이 없대요.
정원이 방 뭐가 없다.
저는 미니멀리즘. 제 리자몽 저기 있다.
이거 신기해.
아이고, 옷 정리 좀 하긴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진짜.
어?
그 수면 젤리구나.
형, 으르렁 해달래요. 성훈 형. 으르렁 쳐달래요.
으르렁?
5, 6, 7, 8. 검은 그림자 내 안에 깨어나
빰빰빰빠밤 빰빠바밤 빰빰빰 빰빰빠밤.
끝에서 모두 다 일어나 이제 조금씩
나도 아니까 쳐야.
에이.
사나워진다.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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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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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이걸 방구석에서
<laughs>
아니, 틱톡 찍는 것 같아.
아, 희승이 형 아직도 안 들어왔네. 계속
이승이 <laughs> 자고 있는 거 아니야? 씻고 있나?
씻고 들어오나?
근데 내일 빨리, 오늘 빨리 자야 돼.
맞아.
날리선 눈빛과 깨일 듯한
나 오랜만에 가위바위보 이겨가지고
응.
빨리 씻어라.
긴장감.
내가 먼저 1등인데 지금.
<laughs>
오케이.
아, 여긴 가위바위보 해요.
오케이.
우리 가위바위보 하자.
아까 엘베 타는데 가위바위보 하더라고.
저는 가보겠습니다.
저는 씻으러 가볼게요.
이거 예쁜데 이거. 그죠? 이거 예뻐.
이 성훈 형 있는 거 받았어요.
이거 샀어? 샀어? 아, 진짜?
어, 나도 근데 뭐 받았는데.
똑같은 건가? 아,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아닌가? 좀 다른 것 같아.
나 사야겠다.
어, 근데 잘 어울린다.
봐봐.
뭐야 이거? 아, 똑같은 거 사면 좋건가?
똑같은 거 3개 있어.
아, 그래?
응.
나 이런 안경 진짜 갖고 싶었거든.
약간 긱식?
어. 그 너무 네모난 이렇게 얇은 거예요. 약 이렇게 예쁘네.
봐봐.
응. 똑같은 거야?
이거 그 성훈 형 그 정장 입고 공항 갔을 때 그거랑 똑같은 걸걸요?
그니까.
똑같은 것 같은데? 이거 이뻐, 이거. 아, 좀
근데 이거 중에 이거 있는 것도 있잖아. 셀러.
어, 맞아요. 이렇게 딱 일자.
가보겠습니다. 어이구.
응. 예쁘네.
안녕. 저도 가볼게요.
오케이.
희승이 형
오붓한 시간 보내시길.
이따가 뭐 하고 있으면 들어갈게요.
오케이.
오, 깜짝.
뭐야?
오늘 뭐야?
오, 희승 들어왔다. 희승 씨!
왔어.
<laughs> 뭐야, 뭐야. 끊겨요.
끊겨요. 이거 진짜 영상 통화하는 것 같아.
형 끊겨요. 희승이 형. 네? 끊겼어. 어? <laughs> 희승이 형 계속 웃고 있는데?
되게 우리도 끊겼나?
이러고 있어요.
언제 끊길지 모르니까 좀 자신이 필요해.
오케이.
저희 끊겼나요? 저희 보여요, 여러분?
It's frozen for us. Is it frozen for us? 희승's frozen.
아, 희승이 형만 걸었나 보다. 갇힌 햄승이. 뭐야, 희승이 형 뭐야? 어, 뭐야?
No.
No. 다시 초대해줘야겠다. 나.
What's up?
오.
어, 이거. 어, 방금 너무 잘 보였어. 이거 방금 거 컷.
편집.
저 보이나요?
Yeah.
예.
<laughs>
여러분 오늘 어땠습니까?
희승이 형 이거 맞춰줘요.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 사실.
어,
더 이상 멀리 갈 수가 없어.
가까이.
무서운데?
형이 좀 가까이 가봐요.
오.
어, 됐다. 오, 오.
네, 그래도
<laughs> 너무 끊기는데.
이제 뭐 하려고요, 여러분?
이제 씻으려고요, 이제.
내일도.
맞아. 난 씻어야 돼.
어, 희승이 형 방 이제 공개해도 되잖아요.
공개도 되는데 뭐가 딱히 없어가지고.
아, 오케이.
오늘 수고했어요.
야이.
야, 야, 야.
저도 이제 씻으러 갈게요.
진짜.
오케이. 아, 지금 끌려고 했었어?
네, 이제 슬슬 끌라고요.
아, 오케이.
Romance Untold. Let's get it.
오케이. 하나, 둘, 셋. 어이!
아, 잠깐만. 희승 다시.
어이.
어이!
어이.
아!
<laughs>
아, 잠깐만, 맞출래. 높이 맞출래.
오케이. 형이 해줘요. 하나, 둘, 셋. 어?
아, 끊겼어. 아.
아, 하나, 둘, 아, 잠깐, 잠깐. 하나, 둘, 셋. 어이!
엔진 수고했어요.
여러분, 잘 자요.
Romance Untold. Let's go. <laughs> 재밌다 이거 합동.
바이.
Bye.